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플로키 리뷰 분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플로키 코인의 미래. 페페코인을 분석을 했는데 페페코인 분석을 하면서 플로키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강아지랑 개구리랑 무슨 상관이냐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바이낸스에서 동시 상장을 했습니다. 작년에 오월 달에. 그 뒤로는 어떻게 보면 원래 같으면 베이비도지 플로키가 거의 후보군에 있었어요, 바이낸스에. 근데 베이비도지는 탈락을 했어요. 거의 사실상 탈락입니다. 짝퉁 코인이죠. 베이비 하나 붙어가지고 도지 붙은 거는 바이낸스가 굳이 리스크를 감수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독보적인 개만의 브랜드를 이제 상장을 시키는 건 모르겠는데 플로키는 플로키 자체잖아요. 이게 뭐 도지랑은 상관이 없잖아요. 물론 강아지일 수는 있겠는데. 그래서 이 플로키와 페페가 동시에 상장을 해서 얘네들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부터는 이제 이 둘은 커플링으로 움직일 것이다. 페페가 올라가면 플로키가 올라가고 플로키가 올라가면 페페가 올라가고, 이 둘은 이제 새로운 사이클에 엄청난 이제 펌핑이 되기 전에 기대감이 있을 만한 코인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굳이 만약에 도지코인을 시바이누 코인을 고민을 하신다면 저 같으면 그냥 플로키랑 페페를 볼 것 같아요. 얘네들은 이미 많이 키워 먹었고 이십일 년에 이미 차익 실현들을 다 봤던 코인이거든요. 그것들 대비를 해가지고 플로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도 장외 시장 대비해서 펌핑력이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굳이 따져봤자 엄청 뭐 여섯 배 정도밖에 못 올랐습니다. 이 저점 시작점 대비해서. 그리고 이제 이 정도 하락을 했는데 이 정도 하락을 안 겪었던 코인은 없어요. 비트코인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겪었으니까 모든 알트코인들은 정말 고점 대비로 하면 백 토막이 난 코인도 있고 그냥 이십 토막 난 코인도 있고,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으면 정말 양반인 수준입니다. 그냥 그 정도 선방을 했다. 그래서 이 말이 뭐냐면 그만큼 이천이십일 년에 엄청 크게 펌핑을 못했던 코인들은 시체가 적습니다. 고점에 물렸던 시체가 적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에는 플로키 같은 경우는 staking까지 있어요. 만약에 이십일 년도에 staking까지 있었으면 더더욱 이제 최악인 상황인 게, 어떻게 보면 물량들을 계속 모으면서 계속 버티고 버티고 존버를 했을 겁니다. 근데 이 기능들은 사실 이십일 년도에는 없었다 보니까 비교적 상승했던 구간들도 적고 시체들도 적을 수밖에 없, 적기 때문에 이 코인이 오히려 도지와 시바이누 정도로 이제 주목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 만약에 페페 코인이 있다면요, 이십일 년도에 도지 시바가 있다면, 도지 시바가 있다면, 제가 이거 메모장으로 도지 시바가 있다면 이천이십사 년은 굳이 따지자면, 굳이 이제 바이낸스에 미리 상장이 됐던 메인급 코인으로 따지자면 페페 플로키가 있다. 이 둘의 역할, 이 커플링을 됐던 역할들을 그대로 페페 플로키가 똑같이 따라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굳이 얘네들 이미 털어먹은 애들을 관심을 가지기에는 리스크가 굉장히 클 수가 있어요. 이미 시가총액 차이부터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거든요. 삼십 배 가까이.
십육 조. 코인 시장에서 분석을 하실 때 어떤 기준으로 하시나요? 밈코인을 분석을 하실 때 이런 질문들이 많습니다. 정말 이게 원래 같았으면 코인을 분석을 하실 때 이 코인의 기술이 어떻고 뭐 깃허브에서 공유가 되고 있는 개발 이력들이 어떻고 뭐 여러 가지 뭐 커뮤니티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모든 것들은 다 똑같아요. 아니 그런 것들이 맞아서 코인 가격이랑 연관이 있을 거면 이 도지코인 보세요. 정말 어떠한 쓰임새도 없고 그냥 그 상징적인 그냥 일론 머스크 묻었던 코인 하나만으로 지금도 십육 조까지 버티고 있거든요. 근데 플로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기술들이 더 많아요. 엔에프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도지사에서 엔에프티를 발행하지 않았잖아요. 뭐 엔에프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플로키 게임도 있고, 이 보시면은 단순히 그냥 플로키에서 끝난 게 아니고 이 생태계 자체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파트너십도 많이 맺고 뭐 생태계 자체가 게임부터 staking부터 뭐 엔에프티부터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는 상황인데 오히려 시가총액은 도지코인보다 적어요. 그러니까 이 논리 자체가 교과서적인 논리가 코인 시장에서는 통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냥 오로지 그냥 세력들이 올릴 생각들이 있으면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죽일 생각들이 있으면 죽이는 거고. 근데 이제 앞으로 포지션으로 본다면 굳이 플로키를 지금 죽일 포지션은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 봤을 때. 저는 당장의 내일의 변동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플로키는 죽일 포지션보다 오히려 도지는 죽일 포지션이에요. 공매도로 죽일 포지션인데 플로키는 앞으로 차라리 펌핑을 해가지고 상승해서 차, 상승 차익을 얻고 나서 그리고 다시 이제 거품들이 빠지는 그런 포지션에 위치해 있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점들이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솔직히 기준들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코인 시장이 정답이 없다 보니까. 그런데 굳이 따지자면 도지랑 시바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 페페 플로키가 훨씬 낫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코인들이 그러면 왜 주목을 받을 수 있을지, 플로키가. 일단은 일론 머스크가 굳이 도지코인을 다시 한번 펌핑을 하려고 계속 언급을 하기보다도 이전에 플로키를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도 플로키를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이제 이십삼 년 이월 달에 플로키 씨이오라고 이걸 언급을 대놓고 했어요. 이 시바이누견이 안경을 쓰고 있고 씨이오처럼 이렇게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 이름에 보시면 name에 플로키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때 플로키 코인이 당연히 있었고 실제로 영향을 받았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언급을 하는 데는 플로키 코인 가즈아 막 이런 식으로 언급을 안 해요. 언급을 안 하고 간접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의식 그 인지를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굳이 따지자면 도지코인보다 앞으로 십오, 십육 조짜리 도지코인보다 플로키가 오히려 일론 머스크 픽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굳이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어떠한 코인들을 픽해가지고 또다시 exit를 하는 그런 장들을 만들어낸다면. 그래서 미리 밑밥은 던져놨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전이랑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일론 머스크가 뭐 전에도 밈코인 관련된 한 번씩 언급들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십일 년도랑은 다르게 대놓고 언급들을 안 해요. 막 도지 매일같이 도지 도지 하면서 이런 식으로는 언급을 안 해요. 그래서 앞으로 일론 머스크가 어떠한 이제 모습들을 좀 이제 비춰지는지 그런 것들을 잘 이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도 이제 일론 머스크가 트롤, 트롤 페이스 코인을 언급을 해가지고 트롤 코인이 또 이제 페페 아빠 이제 단기적으로 최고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이었죠. 픽이었죠. 트롤 페이스. 트롤 페이스 코인 뭐 scam 의혹이 많다. 뭐 scam이고 뭐가 없다니까요. 그냥 세력들이 올리고 싶으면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을 이렇게 두실 필요가 없습니다. 밈코인은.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트롤 페이스 관련된 언급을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또 이런 상황들. 어쨌든 아직까지도 이 효력, 아직까지도 이 영향력이 있다. 특히나 이제 밈코인의 아버지인 일론 머스크는 아마 돌파구를 이천이십사 년에도 똑같이 이제 밈코인으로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일론 머스크만 이제 주목을 받는 밈코인 시장이 아닐 거예요. 올해는. 어떻게 보면 모두가 다 같이 물타기를 하는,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모두가 물타기를 하는 상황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론 머스크뿐만 아니고 앤드류 테이트라든지 정말 crypto에 영향력 있는 창펑자오라든지 모두가 다 같이 밈코인장을 이렇게 띄우잖아요. 그러면 타겟이 한 명으로 좁혀지지가 않아요. 마치 엔에프티도 비에이와이씨라는 원숭이 그림 모양의 엔에프티 그 불장일 때 이 트위터 그 유명인들 있죠. 뭐 저스틴 비버 막 이런 이 정도 급의 유명인들도 그 네이마르 막 이런 유명인들이 이제 트위터나 이런 데다가 비에이와이씨 엔에프티를 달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 명한테만 타겟이 좁혀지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만약에 불장이 오고 이제 하락장이 왔을 때 이 사람을 두고서 비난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두가 다 같이 그렇게 즐겼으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밈코인도 아마 일론 머스크만 이제 독보적으로 도지도지가 아니고 그 중에 하나일 뿐이고, 어쨌든 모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뭐 저스틴 선부터 이제 앤드류 테이트부터 다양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모두가 밈코인 시장을 한번 띄우지 않을까라고 제 예상대로 지금까지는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플로키 같은 경우에는 굳이 도지코인보다는 올해는 플로키를 일론 머스크가 픽할 수가 있다. 굳이 따지자면 당장 얘기가 아니에요. 당장 내일을 바라보지 마세요. 제 분석은 앞으로 좀 이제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걸린다고 그게 일 년까지는 아니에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을 바라보고서 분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또 이제, 이제 재밌는 상황이 있습니다. 플로키 코인을 가지고 있었으면 또 다른 코인 하나를 보상을 해줬어요. 어떤 거냐? 토큰파이라는 코인입니다. 이거는 플로키를 가지고 있으면 보상을 해줬습니다. 지금 또, 지금도 이제 보상을 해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토큰파이. 그러니까 이 토큰파이의 백서를 보시면 오십사 퍼센트의 물량이 플로키 staking pool에 있는 이 물량들 staking 보상으로 제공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도 그러면 이게 다 풀리지 않은 물량이니까 아마 플로키 코인을 staking하면 보상을 받고 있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유통된 이제 공급량이 십억 개니까 백억 개가 총 이제 발행량인데 십억 개밖에 발행이 안 됐으니까 십 퍼센트밖에 안 됐으니까 아직까지도 이제 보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staking 되는 물량에 따라서. 근데 이게 일 년 만에 보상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 몇 년에 거쳐가지고 이제 보상이 다 완료가 되겠죠. 오십사 퍼센트니까 전체 물량이 오십사 퍼센트니까. 그래서 밑에 있는 물량들을 보시면 제가 엔에프티 무조건 결합이 된다고 했죠. 엔에프티 밈코인. 그래서 플로키 엔에프티 holder들, 다이아몬드 핸즈들 이제 holder들, 이 엔에프티 holder들에게 이 퍼센트 정도 이제 보상을 줍니다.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 이 보상을 주고 이런 것들 정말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덱스의 유동성 풀에 이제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유니스왑과 같은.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플로키 treasury 금고 같은, 이제 팀이 이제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 것들 사용하는 이런 금고 같아요. 이십 퍼센트는. 이 퍼센트는 팀한테 인센티브로 부과가 되고, 이 오 퍼센트는 이제 또 referral 같은 시스템 같아요. 플로키, 아, 그 토큰파이 홍보하면서 오 퍼센트 정도 이제 보너스를 준다 이런 것들. 칠 퍼센트는 그리고 토큰파이의 staking. 그러니까 토큰파이 자체 staking에 대한 보상이 칠 퍼센트. 얘를 staking하면 staking 보상을 칠 퍼센트를 줍니다. 그리고 이건 오십사 퍼센트, 이것도 staking인데 이거는 플로키를 staking하면 토큰파이를 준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플레이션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근데 어디까지나 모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 자산 시장도 마찬가지고 저는 그냥 어떻게 보면 다, 유사 다단계 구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신규 유입들이 없으면 그건 무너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근데 코인 시장뿐만 아니고 그 만약에 알피지 게임 하셨던 분들도 마찬가지로 알피지 게임 내 경제라든지 이런 생태계가 매소의 원화, 매소 가치라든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신규 유입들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 매소 가치가 이제 원화 대비를, 원화 대비 따졌을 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이제 신규 유입들이 와가지고 이 매소들을 이제 활용해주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고이고 고인물들이 계속 고인물들만 이제 남아있는 상황이면 레벨업을 하면서 돈들을 많이 더 이제 캘 수가 있겠죠. 그런데 신규 유입들이 신규 유입들이 있으면은 이 고인물들이 캤던 매소들을 그것들을 받쳐주는 상황이 될 텐데 신규가 없으면 그게 어, 힘들죠. 이 상위권에 있는 신규들이 없으면 힘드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알피지 게임뿐만 아니고 그냥 모든 자산 시장에 이제 경제 시스템이 돌아가는 게 비슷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토큰 staking에 대한 모델도 결국에는 평생 유지가 되기에는 힘들어요. 근데 이게 유지가 되기 전에 그래도 안정권까지는 갈 수가 있어요. 안정권까지는. 안정권이 가기 전에 무조건 한번 버블이 옵니다. 그 버블이 아마 exit를 하는 이 토큰 staking 물량들을 모아가지고 언젠가 한번은 인위적인 유동성 공급, 그러니까 변동성 펌핑을 엄청 크게 한 뒤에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하고 나서 안정권 단계에 이제 이르게 되는 구간들이 오게 될 텐데, 아마 이게 그 전에 상황이 되지 않을까, pump and dump가 오기 전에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조는 이렇습니다. 페페, 플로키 이렇게 있죠. 여기에 플로키는 플러스 토큰파이라는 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좀 유사한 구조들을 많이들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알씨 사공사도 제가 준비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죠. 준비 과정. 그래서 이제 엔에프티가 올라가면 이 엔에프티를 토큰화한 이알씨 사공사 토큰들도 올라가고, 엔에프티를 이 토큰화, 이알씨 사공사로 토큰화한 이 코인들 토큰이 올라가면 엔에프티 가격도 바닥 가격이 올라가고, 이 두 가지 구조. 마찬가지로 플로키에서 플로키 가격이 올라가면 토큰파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둘은 이제 커플링이니까. 근데 플로키가 올라가면 또 이제 페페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굳이 만약에 유동성 공급을 하기 위해서 뭔가 좀 대장을 만들 거면, 저 같으면은 제가 세력이면 토큰파이를 올릴 것 같아요. 얘가 어쨌든 시가총액 대비해서 가장 낮은 가격에 있으니까 토큰파이를 상, 토큰파이를 급등시키면 플로키가 올라가고, 플로키가 올라가면 페페가 올라간다. 이런 구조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겠죠? 제 유튜브를 따라오신 분들은. 그래서 아주 이제 먹음직스러운 이제 새로운 이제 미니 코인, 그러니까 짝퉁 코인은 아니고 이제 그 부하 코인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플로키에서 토큰파이. 이 토큰파이가 활용도가 엄청 적지는 않아요. 뭐 알더블유에이 뭐 이제 자산 토큰화를 이제 담당하고 있고, 엔에프티도 이제 생성할 수도 있고, 에이아이가 이제 자동으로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저는 기능들을 살펴보지 않을게요. 왜냐면 어쨌든 상용화가 되기 전에 버블을 한번 맞이를 할 거니까 그 버블에만 집중을 하겠습니다. 가격의 급등락에만. 그래서 이 세 가지는 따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될 수밖에 되, 됐다라는 거. 토큰파이가 올라가면 플로키가 올라가고, 플로키가 올라가면 페페가 올라가고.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굳이 따지자면 두 가지 뭐 고양이를 제외를 하고요. 이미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는 대장급 되는 코인들 중에서 굳이 나누자면 도지시바가 있었다면 이제는 페페 플로키가 있을 것이다. 이 두 가지를 또 이제 분석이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페페 플로키 정도에서만 끝내고 토큰파이는 그냥 엄청 자세하게는 안 할게요. 얘네는 어쨌든 딸려 나오는 이제 플로키랑 같이 연관이 있는 코인이니까 그냥 플로키의 분신이 토큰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토큰파이 가격이 올라가면 플로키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 플로키가 올라가면 페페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곧 다가오는 한 두 달 뒤면 페페 코인이 일 주년이 되겠죠. 그 시기를 맞춰가지고 유동성 공급을 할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월 달이라고 말씀드린 게 그런 이유들도 있어요. 페, 그 페페 코인이 일 주년이 다가오기도 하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관련된 그 이슈가 어쨌든 오월 달쯤에는 최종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빠르면 삼월 달인데 저는 오월 달까지 그냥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분석들은 제가 페페 그 페페 무당 그 카테고리에다가 추가들을 해두고 있거든요. 최근부터 해서. 근데 이제 엄청 시가총액이 적은 애들은 그렇게 크게는 안 다룰 겁니다. 크게는 안 다루고, 메인급 거래소들에 상장이 되어 있는 애들 중에서 그나마 좀 이제 급락이 됐던 뭐 급등이 됐던 이슈를 이슈가 클 만한 코인들만 다룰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 그 리서치라든지 이런 분석들이 좋은 결과들이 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진심을 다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와 이제 댓글들 많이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무조건 백 퍼센트짜리는 없, 없습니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한다고 해서 바로 변동이 나오는 그런 상황을 바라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전에도 솔라나부터 봉크부터 뭐 트롤베이스부터 뭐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겠는데, 당장에 바로 결과들이 나오는 애들은 없어요. 최소한의 기간들이 좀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거. 저는 그것들을 바라보고서 분석을 하는 거지, 마치 바카라처럼 당장에 내일 바카라나 이제 도박 같은 것들은 바로바로 결과가 나오잖아요. 바로바로. 저는 그걸 바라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어쨌든 세상에 또 이제 공짜는 없어요. 인내심을 좀 가지시되 좀 이제 시장을 매일같이 모니터링을 하시면서 여기에다가 제가 이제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눈여겨봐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좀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마치 뭐 토큰파이가 올라가면 플로키가 올라가고, 플로키가 올라가면 페페가 올라가고, 이 플로키에 대해서 굳이 따지자면 영향력 있었던 일론 머스크가 이전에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다. 이십일 년도에 언급을 했었는데 또다시 언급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굳이 만약에 exit를 하려고 코인들을 올릴 거면, 만약에 뒷배, 뒷배가 있다고 한다면 굳이 도지보다도 도지 코인 가격은 십육 조니까 플로키는 사천억밖에 안 되거든요. 그거기 때문에 굳이 주목을 받을 거면 플로키가 더 주목을 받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제가 큰 그림으로 말씀드렸, 말씀드렸던 업비트보다 빗썸 거래소, 올해 빗썸이 대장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유일하게 빗썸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 또 이제 밈코인들이 도지, 시바, 플로키, 페페가 있습니다. 이 중에 도지, 시바는 제외를 하고 페페, 플로키 정도는 충분히 밈코인장이 이런 장이구나 하면서 주목을 받을 만한 상황은, 준비 과정은 이미 다 끝났다는 거. 그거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분석은 또 이제 또 인기들이 많은 것들 위주로도 할 거긴 한데, 다음에는 뭐 고양이 관련된, 그리고 이제 런치패드 관련된 코인을 이제 리뷰 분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컨텐츠는 좋아요, 구독에 따라서 좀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는 점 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